안녕하세요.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대장입니다. 오늘은 대부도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해 있는 약 이백이십 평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대부 남동이지만 대부도 중심지에서 가까워 중고등학교는 칠 분, 초등학교, 마트, 병원, 은행 등은 오 분 거리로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대로변에서도 일 분 거리로 도로 쪽 소음 없고 진출입 편리하고 마을 도로 포장도 깔끔합니다. 현재는 전원주택 단지이지만 예전에 배추 농사를 경작하던 곳으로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아직 배추밭으로 불리우고 있는 곳인데요. 산비탈에 층층이 단을 만들어 단지로 조성해 다른 집들로부터 조망권을 방해받지 않고 접근성도 좋아 고급 주택들이 들어선 곳입니다. 특히 우리 부지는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어 주택을 지으면 햇살이 잘 드는 남향 방향으로 바다 조망도 가능해 보입니다. 토지 모양은 안쪽으로 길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넓이도 널찍해서 건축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노란색 부지는 도로 부지입니다. 부지 저 앞쪽으로 농경지와 바다가 펼쳐져 있고 나지막한 산들이 감싸고 있어 전형적인 농촌 마을인데요. 걸어서 십 분 거리에 드넓은 서해 갯벌이 있어 동네 한 바퀴 산책하면 농촌과 어촌이 어우러져 힐링할 수 있는 전원주택 마을로 안성맞춤 그 자체입니다. 바로 옆 대로변에는 가로수로 벚꽃이 예뻐 시즌이 되면 벚꽃 축제도 열리는 곳으로 유명해 집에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곳입니다. 이제 매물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일부 보존녹지가 걸려있지만 전혀 문제없는 넓이입니다. 전용 면적이 육백팔십사 평방미터, 그러니까 이백칠 평, 도로 지분이 이십이 평 정도 되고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모두들 궁금해하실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백삼십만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